정보처리기사 실기 신기술 용어 중 인공지능 관련 용어를 배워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알고리즘입니다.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일련의 단계적 절차와 동작의 모임입니다. 각 단계는 명확하고 실행 가능해야 하고 최소한 0개 이상의 입력을 받고 1개 이상의 출력을 내보내야 합니다. 두 번째는 레이블. 데이터의 분류를 나타내는 정보로 일종의 이름표로서 데이터 레이블을 통해 어떤 데이터인지 학습합니다. 사람의 얼굴, 꽃 등 특정 사진에 대한 물건을 표기하는 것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지도학습. 라벨 레이블 이 지정된 데이터가 주어지고 그것을 사용하여 학습합니다. 각 데이터에 대해서 정답이 주어지고 입력과 출력 간의 관계를 학습하며 주로 분류, 회귀에서 많이 사용됩니다. 네 번째는 비지도학습. 라벨이 없는 데이터를 사용하여 데이터 내에 숨겨진 구조나 패턴을 스스로 학습합니다. 예를 들어서 데이터 간의 유사성이나 그룹화를 진행하는 것입니다. 다섯 번째는 clustering. 비지도 학습의 한 방법으로 유사한 특성을 가진 데이터를 그룹으로 묶는 기법입니다. 여섯 번째는 강화학습입니다. 보상을 이용하여 상황을 해결해 나가는 학습 방법입니다. 일곱 번째는 딥러닝입니다. 컴퓨터가 대량의 데이터로부터 스스로 학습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머신러닝의 한 분야. 데이터가 입력되면 다수의 뉴런을 거치면서 학습하며 이 뉴런 간의 연결은 시냅스가 담당합니다. 뉴런과 시냅스를 합쳐서 이를 인공신경망이라고 합니다. 여덟 번째는 퍼셉트론입니다. 여러 입력값의 가중치를 곱해 더한 뒤 임계값을 넘으면 1을 출력하고 그렇지 않으면 0을 출력하는 단층 인공신경망 모델입니다. 아홉 번째는 비정형 데이터입니다. 구조화되지 않은 데이터로 어떠한 규칙적인 형태를 갖지 않으며 텍스트, 이미지, 비디오 파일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.